아니 죄송한데 빌런이 6번 팀이 빌런이죠. 지금 우리 다 때려잡고 1등. 아 거의 여기까지. <laughs> 우리가 빌런이라고? 우리 2등 남은 찌꺼기 주워 먹고 있는데? 우리가? 찌꺼기 주워 먹는데?
네, 게임 시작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나나양 부끄러워하지 마. 다 들었을 거야.
다 들으셨을 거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부끄러워하지 마. 당당해.
지금 나가셨어 지금.
나가셨어.
디스코드 밖으로 마이크 세워나갈까봐 디스코드 끔.
<laughs> 디스코드 마이크 음소거 계속 하고 계신. 우참 난이도 극극상.
또 좋은 이야기들이 많아가지고 기대가 좀 많이 됩니다. 자, 그리고 배틀로얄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리오, 네, 3인이 팀을 이뤄서 몬스터 사냥하고 코인 파밍하고 그리고 또 차오른 독가스를 피해서 전투를 치러 최후의 한 팀을 가리는 생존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모드죠.
그렇죠.
잭팟을 터뜨리기 위해서.
그럼요.
네.
자, 갓모드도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말 그대로 갓입니다. 신. 호스트가 신이 돼서 그 모든 판을 스스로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요. 예.
몬스터도 배치를 하고 뭐 또 특정 위치에다가 뭐 아이템도 넣어주고 그래서 대부분 갓 모드를 플레이할 때 보면은 괴롭힙니다. 네, 이렇게 계속 creature를 설치를 하면서 이동하지 못하도록 막아주고 좀 괴롭히는 역할들을 많이 하는데 또 어떻게 보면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도 있거든요.
네. 그럼요.
그렇죠.
네, 네.
네.
다양하게 좀 풀어낼 수 있는 게 갓 모드죠.
악한 신만 있는 건 아니에요, 세상에.
아, 그럼요.
네.
<laughs> 그럼요.
선한 신도 있어야죠.
어마어마한 상금이 걸려 있어요. 그렇죠?
300만 원 기본 고정에 킬당 20만 원 획득이고요. 데스할 시 마이너스 20만 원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럼요. 내가 한 명 잡고 죽어도 본전이에요.
<laughs> 그렇죠.
네.
<laughs> 네.
그래서 네.
아니 오셔가지고 팔로우 미리 해놓으시고 네, 이따가 넘어오셔야 되니까요.
아, 그렇죠.
5라운드 끝나고. 네.
네.
여긴 약간 장르가 달라요. 여긴 성장 드라마예요.
어허.
청춘 드라마.
그렇죠.
옆에서 막 뜨거운 태양이 떠오를 것만 같은 은혜와 형준 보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은혜와 형준팀의 보스 금사향입니다.
네. 지금 딱 100점 만점에 우리 팀의 출격 준비는 몇 점인가요?
저희 출격 준비 지금 100점 만점에 120점입니다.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오! 오늘 1등 달립니까?
오늘 1등 달려야죠. 무조건 달립니다. 근데 하지만 1등보다 더 중요한 거 킬수입니다. 다 쓸어버릴 거예요, 오늘.
상금 얼마 욕심내십니까?
지금 저희 마음속으로는 저 상금 5천만 원이 저희 이미 다 마음속에 있거든요. 저의 마음이 닿는 만큼 한번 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그 상금을 차지하기 위해서 가장 견제되는 팀이 있다면 어느 팀이 있을까요?
물론 저희 위에 팀과 아래 팀 모두 다 견제가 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저기 나살콩 팀이 조금 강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오. 네.
하지만 저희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엄청난 성장 드라마를 지금 찍어왔기 때문에 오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자, 오늘 경기에 임하는 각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다 쓸어버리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네, 근데 이게 네, 다른 팀을 보면은 막 랭킹 8등도 있고 견제가 충분히 될 만했을 텐데 유독 신경 쓰는 멤버들이 좀 있었을까요?
오, 노력하는 천재.
아, 뭐 이제 채호님도 자주 보이고 하긴 하는데 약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이변은 없습니다.
와, 세다. 이변은 없다. 와, 진짜 개무섭다. 근데 우리 진짜 할만해.
아, 나 갑자기 그만하니까 떨려.
근데 오히려 그렇지 않아? 더 뭔가 할만하다고 하니까 더 긴장되지 않아?
맞아.
차라리 막 너무 압도적으로 우위를 선점하고 있거나 압도적으로 털리고 있는 경우에는 진짜 별 생각도 안 드는데 <laughs> 비빌만 한데 싶을 때가 제일 떨려.
난 귀여워, 난 귀여워.
<laughs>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나나양, 난 귀여워. 어떡할 거야? 내려가야 돼, 우리도.
싸우자.
하나 다운, 하나 다운. 나이스, 잘 먹었다 이거.
야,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나이스, 나이스.
살리면 돼.
아쉽다 이거.
아쉽다.
이름 쌤쌤이야. 이름
사람 있는 거 봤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그래도 빨리빨리 진행돼서 좋네.
진짜로.
10분 휴식 있긴 할걸?
좋았어, 해보자.
가자.
가자.
싸운다.
내려와봐. 밑에 밑에 밑에.
하나 컷.
오케이, 잡아줘.
나이스.
터렛 부셔줘, 터렛 부셔줘.
허리 부시는 중.
하나 더 컷. 나이스. 컷.
나이스. 이렇게 다 잡았어.
위에 있다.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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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잡자 이거.
나이스.
나이스.
하나 남은 거였다.
총알 좀.
이거 총알 이거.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내려와.
오케이.
여기서 사, 여기서 사. 이거 런처 사, 런처 사. 5,000원으로.
돈 줘, 돈 줘.
오케이 오케이.
상이야 있어.
아래 있어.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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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오케이 오케이. 잡자. 야, 도망가자 이거.
막고 있어?
도망가자 도망가자. 런처가 문제가 아니야. 도망가자.
어.
있다.
앞에 있다.
오른쪽.
뿌렸어. 다 맞았어.
이거 여기 해.
다 막았고.
그 스나야, 스나 따라가지 마.
너무 가진 말자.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이거 거리 조절 실패. 왼쪽에도.
뒤에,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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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나
쭉 도망, 쭉 도망가, 쭉 도망가.
내려가서 만나자.
내려가서 만나.
내려가서 왼쪽. 우리 아까 만났던 두 팀이 끝이거든? 다 풀분데.
얘부터 오른쪽부터.
사람 개 많아. 나 밑으로 내려갈게.
하나 잡았어.
잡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쭉 오른쪽 빼면서.
아씨, 내가 돈이니까 선인력 됐다. 아. 저기 지금 저기도 누워가지고.
아, 안돼.
아.
까비.
나 3kill.
나 빵.
나 1kill.
4kill.
아, 총 4kill nice.
이득 보긴 했네. 나이스,
아,
아, 저기 다 저기 안
나이스.
복구했다.
잡아서 깝이다.
나이스.
아, 우리가 먼저 싸워가지고 이거.
이거 마지막이었어야 되는데.
킬 안 주고 죽었다 우리가.
어.
개 나이스다 이거. 저희가 그냥 너무 압도적인 것 같아. 와, 매치 1, 2, 3 다 나살공 떠있는 거 개간지난다. <laughs>
아니 저기도 이길만 했는데 진짜 아쉽다.
저기도 그냥 원탑이야.
Another만 안 당했으면 까비.
언어도 안 당했으면 진짜 할만했는데.
근데 세 팀이 다 생각하고 있는 게 똑같았어가지고.
그냥 놀렸어.
이거 그냥 뺄게 나. 나 쫓아오니까 이거 빼야 돼 왼쪽으로.
오케이.
잠깐.
아, 좀 긴장했나봐.
잡았어. 헤드 형 미안해.
미안한 게 어딨어?
잘가.
여기 싸운다.
그럼 낄래?
잠시만. 여기 근데 상점이 있었어가지고 안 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좀 쉬어야 될 것 같아.
이거 와봐 와봐 따라와 따라와.
아, 가자.
어 싸울까?
어, 싸운다. 싸우자.
갈까? 여기 거팀이다. 여기 개피야 얘 개피야. 얘부터 얘부터. 한 명 잡았어?
하나 컷, 하나 컷, 하나 컷.
여기 하나 더 하나 더. 내 앞에 개피야. 얘 잡아도 돼.
필, 필, 나이스!
다 살려줘 다 살려줘.
컷! 나이스! 아,
앞에 사람 있다.
있다, 있다.
오른쪽 사람? 상자 오른쪽 사람?
3명이다.
우리 여기 닦자 여기 닦자. 닦고 상점 쓰자.
오케이, 오케이. 나 유탄 있어? 하나 컷.
지금 천천히 하면 돼.
얘만 죽이면 돼.
나이스!
잡았어 다. 어.
이거거든. 오른쪽으로.
오른쪽 아래야.
세 팀이다. 내려가자.
여기 기다리고 있었어.
유탄이야. 다 유탄.
이거 나 바로 도망가봐.
하나 잡았다.
나 여기야. 여기 아니야. 한 명 더. 여기 다 터졌어. 이거 나 버리고 저기 두 명 그냥 싸워.
오케이.
3명인데?
아니 있어 아니 있어. 컨테이너 있어 컨테이너 있어.
하나 컷.
잡았어, 잡았어. 아, 나 죽었다.
나 두 명 더 온다 이거.
나 떨어졌다.
아, 아이고. 아, 스나였네. 저기도.
아 아깝다.
까비.
2등 괜찮아. 아, 0023의 팀이네.
나 3kill 했어.
나도 3kill.
나 4kill.
와!
4kill?
와!
와! 우리 10kill 했어!
10kill 했어, 진짜로! 나이스!
나이스! 아, Good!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나나야!
나나양!
나나야!
웬일이야?
나나야!
웬일이야! 와, 나살콩 이기니까 그냥 게임이 술술 풀리네. 미쳤나봐. 와. 최다kill top3 나나양 금사향 푸린 뭐야 이거. 가족사진 뭐야 이거. 뭐야? 뭐냐고 진짜. 지리네.
오른쪽에 바로 있어.
응?
둘 다운. Last one.
나 잠깐 힐. 천천히.
여기 지금?
아래에 있어?
어, 아래 있어.
아, 그냥 나 할게.
Takedown부터 하자.
오케이, 오케이.
내가 할게, 위에서.
어?
괜찮아.
아, 점프하면서 쏠걸, 미안.
괜찮, 괜찮.
이런 역할에서 그치겠지만 숨어있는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얘들아, 투표해.
<laughs>
플레이들도 굉장히 인상 깊은 모습들이 있다 보니까
우리도 한 표를 행사해.
나나양과 사양이가 귀여운 이유로 5번을 누를 수 있지 않을까요?
내에서 킬을 올려서 우리 카르텔의 사기를 진작시킨 MVP 확인해보죠.
과연
응.
어, 뭐야?
어, 뭐야?
두 표 차이!
와, 0.2% 모임?
100만 원이
우리가 MVP?
야, 두 표 차이.
와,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궁금한 게 생겼어요.
네.
종갓집 백수에 카르텔원
그러니까요.
와, 진짜 거의 두 표
두 명이
했을까요?
차이야, 두 표 차이.
와,
졌다.
난 귀여워, 난 귀여워, 난 귀여워.
그런데 그 두 명이 안 했던
난 귀여워, 우린 귀여워, 우린 귀여워.
우린 귀여워,
역시
우린 MVP, 우린 MVP.
우린 귀여워, 은혜 귀여워, 형제 귀여워, 은혜 귀여워, 형제 귀여워.
귀여움은 세계 최고다.
이것이 인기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이것이 인기의 맛이다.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아, 이거 그리고 지금 뒤늦게 와가지고 형들이 다시 한번 MVP.
야, 진짜 귀여운 팀에 있으니까 이게 이런 이득도 보네.
이러면 시청자분들
야, 우리 200만 원이야,
<laughs>
상금으로만 200만 원 벌어갔어요.
상금.
그니까 야, 200을 받고 진짜
네.
많은 또 시청자분들에게 딱 각인을 시켜드리고
고맙다 얘들아.
260만 원
아, 그래 2등 했어 우리.
어, 우리 2등이다!
80만 원, 상금 중에서 360만 원.
진짜? 아, 나 왜 이렇게 느리냐?
와, 종갓집
19kill 15death 해서 380만원.
우리 2등이야?
우리 2등이야.
나이스!
나쁘지 않아.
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pre-show와 데이 1을 지나 갓모드 5매치를 진행하는 데이 2가 됐습니다. 2,500만 원이 이제 라운드당, 매치당 500만 원씩 해서 5개 매치 2,500만 원 플러스 오늘도 역시나 MVP 여러분들의 손으로 직접 뽑아주시는 MVP가 100만 원 상금이 있는데 어제 1등을 차지했던 나살콩 카르텔이 수배자와 가시됩니다. 호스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 수배자를 잡게 되면은 100만 원을 획득할 수 있게 되고 만약에 수배자가 살아남는다면 100만 원 가져가는 거고 그리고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킬 상관없습니다.
네. 네.
1등 하면 최종 생존자가 되면 300만 원 상금 그냥 나갑니다. 이렇게 수배자 둘의 상금까지 해서 500만 원씩 나갑니다. 만약에 독가스에 사망하게 되면은 100만 원은 다음 매치로 이전이 된다는 점 알려드리면서 여기에서 조금 안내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사전에 미리 합을 맞추거나 예, 이게 뭐 팀을 맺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자유도를 많이 열어놨다.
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허.
그 대신 뭐 게임을 진행하면서 계속 같이 소통을 하면서 진행은 불가능하고 사전에 미리 협의를 좀 하는 정도의 것들은 좀 예, 가능하다라고 미리 선수분들께도 예, 공지가 좀 된 부분이고 그리고 경찰과 도둑인데 도둑들의 신원을 알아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 또 수배자 두 분은 공용 옷으로 맞춰 입기로.
<laughs> 네.
예, 그래서
어허.
마지막에 카르텔 1등, 그러니까 매치 1등에게 주어진 300만 원 때문에
네,
네.
배신은요 필수입니다.
아, 맞습니다.
그러니까요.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믿을 만한 카르텔들을 같이 조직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겠죠.
그럼요.
아, 사람들 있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좀 위험해 보이긴 한다.
리나, 여기?
가볼까 그래도?
여기 왼쪽으로 갈까?
가보자. 어, 여기 가보자. 여기 좀 세 보이는 느낌 나는데 잠시만 여기 상점부터 빨리 가자 이거.
오케이.
우리는 여기 가면 우리가 빨라. 소리 내지 말자.
어, 발소리.
잡아?
맞다.
이거다.
오, 나, 야.
이거다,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끝내, 끝내. 끝내, 잡아, 잡아.
안 돼.
한 명 잡았어?
아, 이것도 잡고 싶어.
맞춰.
확 해쳐, 확 해쳐.
잡았어.
나이스.
100만원!
100만 원! 야, 이거.
100만원! 나이스!
한 명 잡았어?
아니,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위로 도망갔어. 근데 저기서 쫓기고 있는 것 같았거든?
잠시 옆으로. 나는 여기 잠시 뒤로. 여기 치료해, 여기서. 여기 뒤에서 치료해. 1등!
나이스!
나이스!
1등!
첫판 1등에 100만원까지 좋았다!
우후!
아니, 이거 현실인가?
400만원 오이시! Oh my!
나 이거 현실인가 믿겨지지 않아.
아, 녹화 안 눌렀어.
Nice! Nice!
첫 번째 경기 결과 살펴보도록 하죠. 자, 은혜와 형준에서 300만 원. 어제 그렇게
야.
아, 맛있다.
힘들게 직관한 300만 원을 그대로 가져갔고요.
야미.
야미.
이렇게 되면은 사실
야미.
묻고 더블로 가. 다음 판.
선수의 묻고 더블이 <laughs> 그리고
200만 원이야.
아, 저기 아무도 못 잡았구나.
400만 원. 방금 그 한 매치로
그러네.
몬스터한테 죽었나 보다.
400만 원의 상금을 가져갔습니다.
그러면 나한테 도망가다가.
성장 드라마가 배틀로얄에서
얘들아, 우리 MVP 다 합치면 지금 1000만 원인데?
전략적인 부분에서 좀 아쉬운 부분이 남는, 그러니까 지난번 오히려 즐기는
980만 원? 상금?
와.
우리 벌써 330씩 거의.
자 모드로 하다 보니까 아군한테 그냥 대충 좀 빨리.
나성님이 200만 원이라네, 이번에.
아, 저기 호스트 바뀌어서 그렇구나.
나성님 200만 원.
나성님이 약간 뒤에 있을 텐데. 아, 너무 엄마한테 자랑하고 왔어.
<laughs>
나가는데 엄마 있길래 1등 했다 이러고 왔어.
<laughs>
엄마! 방송 보고 있죠?
우리 엄마는 뭐하나?
300만 원 탔어!
탔어! 요.
<laughs> 이번 대회에서 <laughs> 이제 여한이 없다. 아, 너무 과분하다 이제. 우리 팀 최고.
<laughs> 나이스.
사양이가 우리 골라줬어. 알지?
그니까 팀장이 잘 골랐지.
사양이가 우리 1등 시켜줬어.
편하게 이제.
맞아.
응.
즐기자.
아, 여기 있죠. 아니, 6팀이어서 우리 집 싸울 필요 없어.
누웠다.
저기 거긴데? 200만 원짜리 파티?
콩비님 팀이다.
오, 이겼다.
나성님이 다 잡았다.
지금가?
나성이 다 죽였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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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거 먹어야 돼! 아, 못 잡았다. 까비 까비.
무리하지 말까?
뭘
무리하지 말자.
지금 난리 났다, 여기.
무리하지 말자.
올라가자.
올라간다?
난 누웠거든?
나 누웠어.
아, 까비.
아, 저기가 1등 했다.
아이고,
아, 와, 저기 대박이네.
와, 이걸 못 잡네. 아,
아, 이거 진짜 아쉽다.
자기장 밖에서 버티다 들어왔다.
근데 사양아, 너 잡았어, 한 명.
어, 진짜? 어, 나 콩비님 잡았다.
저 잡은 걸로 뜬 건가?
잡았어, 너. 잡은 거 아니야?
어, 콩비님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콩민이 잡았어, 콩민이 잡았어.
아, 그러네. 기절했네.
어.
아, 근데 우리 나송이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100만 원이네 그래도.
100만 원이야.
어. 아, good이었다.
아, 우리 1등도 아쉽다. 진짜 1등까지 다 할 수 있었는데 모든 거 다 가질 수 있었는데.
아, 아까 우리가 그 내려갔을 때 그 두 명을 잡았으면
힘들었겠죠.
기절인데 킬로 처리가 되나?
아, 기절은 킬로 돼.
바뀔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너무 머리에 있었어.
제발 제발 제발.
자, 나살콩
이거
아, 이게 산 거야?
이거 잡았다고 친 게 아니네.
200만 원 600만 원을
킬이 아니라서.
이번에 잡자. 우리 그냥 아껴둔 거라 치자.
이렇게 좀
저기 나나양 3kill 뭔데?
네.
나 3kill 했어?
해당
나 잘한다.
역시 우주 대스타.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더 해줘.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진짜 잡고 싶다 둘 다. 둘이 얼마야 지금? 진짜 잡고 싶다. 1등보다 저희가 비싸졌어 이제.
이제 우승한 거라서 다시 100백 아니야?
리셋이야?
자기 장사나 몬스터사 했을 때만 묶고 더블 되는 걸걸?
우리 밑으로 내려가자. 이거 몬스터 잡으면서 그냥.
응. 상자 파밍
아, 여기 사람.
네, 깔았어. 나이스, 하나 잡았고.
두 명 죽었다. 잡았다.
나이스, 다 잡았다 여기. 오케이. 나
어? 오히려 좋아. 돈이다.
얘네 까빠 있어. 얘네 까빠 주거든.
아니 얘네 돈 안 줘.
근데 까빠나 이런 거 줘. 잡자 잡자.
감사합니다. 예, 알탄.
야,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권총으로 잡아. 권총으로 권총으로.
어, 뭐야 이거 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이거 우리 타겟 됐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우리 도망치자 그냥. 여기 굳이 있어야 돼?
어.
어, 나 프레임 너무 떨어져. 야, 이거 도망치자.
빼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아까 거긴데?
글로 갈래? 왼쪽으로 갈래? 왼쪽으로
야, 나 죽었어.
우리 견제 당할 만해 근데.
응, 맞아. 나 그래서 그럴만하다 싶었어.
링 주는 거 보고 가야겠다.
어, 사양이 빨라졌다.
슉슉슉.
자, 잔상 모임.
이제 고양이 앉아.
네. 오른쪽 아래가 살구님 팀이야.
내가 찍은 데야.
우리 이제 발소리 내면 안 돼?
오케이. 어! <gasps>
이거 우리 밑으로 내려가서 따라가는 게 어떡하지? 앞으로 가다 따라가면 우리 다른 팀이랑 만날 확률이 높거든?
어, 지금 여기 막 생긴다. 저기 싸우나 봐. 지금 밑으로 왼쪽으로 하는 거 같지 않아 그럼?
나 그냥 이렇게 해줘라.
저 두 명 팀. 최대한 굳이 끼지 마.
가스네.
공룡 잡아라.
아, 공룡, 공룡.
아, 공룡을 못
아,
아,
잡네. 우와, 아깝다.
저기 밑에서 피를 버티다가 올라오네, 고. 부상이 많으니까.
우리도 근데 그렇게 해도 돼.
아,
아, 아깝다. 그럼 우리 4, 5세트 신이겠는데?
우린데 연습하긴 잘했다.
우린데. <laughs> 이거 완전 우린데.
그니까.
아, 야, 내가 나 죽은 거 진짜 억울했어. 진짜 가만 안 둬. <laughs>
이제 업보 받아야겠지?
업보 이제
나살콩 업보 받아야겠지?
우리한테 미안할 때 됐지?
공룡 귀여워.
공룡 귀여워.
여기 왼쪽 밑에 없을 것 같은데?
왼쪽 밑이나 왼쪽 위가 좋을 것 같은데?
왼쪽 밑이 날 것 같아. 왼쪽 위는 먹으면서 상점 갈 것 같아, 사람들.
오케이, 오케이. 우리 C 1층이에요?
아, C1층. 뭐,
하나 위에 떨어졌다. 이거 뭐야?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못 컸다.
오른쪽으로 빼봐. 나 몬스터 넣을게.
아, 몬스터 맞네!
오케이. 오른쪽으로 뺐어.
오른쪽으로 빼, 오른쪽으로.
잠깐, 나 뺄게.
아이고.
몬스터 계속 넣어봐. 그거 계속 넣어봐. 계속 넣어봐. 이거 바리게이트 해줘야 돼. 이거 여기도, 여기도. 야, 오른쪽에도, 오른쪽에도, 오른쪽에도.
오른쪽에도 몬스터 있어.
아, 나 이제 못 넣는다. 아, 나 돈 다 썼어, 지금.
헐?
아,
아이고.
나 살려줘.
급해가지고. 근데 저기 절대 못 나와.
저기 몇 명 죽어있어?
지금 안 죽었어. 아, 나성이 하나 죽었고, 기다려봐. 보급품은 충분히 들어가거든? 돈이 싸서?
어, 보내줘라.
이거, 중화기.
나 죽겠다.
올라가자.
아, 나 2배 된다. 아, 이걸 이런 식으로 한다고? 이거 그냥 처음에 물량전으로 카운터 치러 왔네, 전략이.
그러니까.
노리고 왔어. 생각하는 게 똑같으니까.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아,
이거 내가 실수했다.
아이고, 아.
이거 미안하다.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급했어, 마음이. 처음에 3대1을 어떻게 이겨. 저렇게 빨리 오면.
아, 이거 그냥 처음에 떨굴 때 무조건 총부터 떨구고, 그 다음에 나 이거 총에 내가 에미수하고 있었어서 몬스터 소환 안 했었으면 이겼었을 거야.
그래야 되겠다.
내가 다 잡고 있었었어.
아,
까비 까비. 근데 아쉽다.
실수, 실수.
어.
<laughs> 여기 티밍해요.
그러네.
<laughs> 개웃겨. 이거는 근데 나살콩 팀이 잘한 거라.
맞아.
생각하는 게 똑같은 거니까 카운터 치러 온 거지.
아, 나 엄청 까일 것 같아.
오히려 전략적이야.
준비해서.
저기는 상금 먹을 만큼 먹었으니까 1등에 연연하지 않아도 되는 거잖아.
맞아. 아, 근데 여기 살구 형이랑 콩비니님 여기서 뒤에서.
할 수 있으니까. 물량빨로 이길 수 있으니까.
배신 때린다, 이제. <laughs> 잡았다.
이거 막 약간 언니랑 신경 써주는 것 같은데 느낌이? 그 연두부님 팀?
어, 그런가?
아, 약간 신경 써주는 것 같은데? 안 죽이잖아 지금 보니까.
안돼! 안돼! 살구 형이랑 콩비니 팀 놀고 있어.
논다. 놀고 있어. 잡아.
양보할라나 보다. 양보할라나 보다.
아, 맞네, 맞네. <laughs>
양보해준다.
어?
양보해준다.
양보 아닌데?
어?
맞는데?
여기를? 아, 그러네. 아, 그러네.
여기가 거기니까.
이거 티밍, 이거 정말 좋다.
와, 훈훈하다.
좋은 분들이다.
안!
근데 아닌데? 잠깐만, 이러면 죽는데?
근데 <laughs>
이걸로 죽겠는데 잠깐만.
왜 안 잡지? 당황했나봐, 당황했나봐.
그치. 아, 축하!
아, 축하.
또 먹여주는데 당황했나봐. 와, 나이스!
아, 좋다. 좋은 사람들이야.
우리 잡는 상금만 얻고 1등은 저기 양보. 좋다.
야, 훈훈하다.
아, 훈훈하다.
진짜 훈훈한데?
야, 모든 걸 다 챙긴다. 아, 질투나.
아, 모든 걸 다 챙겼다 진짜.
아, 질투나.
신사다. 신사야. <laughs> 우리 일단 죽이고 이제 양보까지 하는구나.
아씨, 그래도 좀 그런데.
아니, 이미지까지 챙겨가시는 거예요?
아, 너무한 거 아니야?
너무하시네요.
우리만 악당 같잖아.
왜 이렇게 신사예요?
아, 괜찮아. 우리 먼저 죽어서 악당 같지 않았어. 괜찮아. 우리 아무한테도 몬스터 안 풀었잖아. 오히려 좋아. 우리 이미지 챙겼어.
거기서 내가 돈 남겨가지고 저기다가 몬스터 뿌리고 있다? 쓰레기 되는 거거든.
그니까
<laughs> 그러네. MVP까지 먹으려는 계략인가 봐.
이걸 MVP 각을.
나 인성 나쁘다고 느낀 게 난 자살하고 싶었어 아까. 묻고 더블 가서 우리의 다음 기회를 노리고 싶었어. 아니야, 근데 그거는 방송 재미가 너무 떨어져서 잘 참았지.
잘 참았어.
우리는 대회에 참여하는 플레이어 이전의 방송인입니다.
맞습니다.
저희
그 전에 하나의 인간인데. 돈 버는 게 잘못된 겁니까?
<laughs> 옳소!
방송인이기 전에 하나의 인간인데.
옳소! 내 마음을 울렸다 방금 그 대사.
아니, 제가 근데 빌런이 6번 팀이 빌런이죠. 지금 우리 다 때려잡고 1등. 아, 거기 여기까지. <laughs> 우리가 빌런이라고? 우리 2등 남은 찌꺼기 주워 먹고 있는데? 우리가? 찌꺼기 주워 먹는데?
네, 게임 시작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아.
<laughs> 나나양 부끄러워하지 마. 다 들었을 거야.
다 들으셨을 거야. 괜찮아. 걱정하지 마. 부끄러워하지 마. 당당히 해.
지금 나가셨어 지금.
나가셨어.
디스코드 밖으로 마이크 세워나갈까봐 디스코드 끔.
<laughs> 디스코드 마이크 음소거 계속하고 계심. 우참 난이도 극상. 기다릴게.
위는 좀 지양하자. 오케이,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 끝으로 가자.
제일 아래.
오케이. 우리 12시 방향에도 내렸다. 응.
여기 먼저 줄게.
우리 근데 이러면 들키잖아, 그지?
맞아.
보이니까.
우리 왼쪽으로 가야 되긴 해.
아, 이거 지금 중간 상점 있지? 거기에 빅헤드 형 팀, 그 다음에
응.
응?
가장 피해야 되는 팀이 6번이지. 6번은 가장 위에 있다. 6번은 가장 위에 있고 지금 다
그럼 아래로 쭉 내려갈까?
왼쪽으로 가자.
가운데로 모이고 있어. 우리 왼쪽으로 그냥 밑으로 왼쪽으로 쭉 가봐. 거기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우리 가운데야.
이거 왼쪽 방으로 들어가자. 왼쪽 방. 왼쪽 방.
왼쪽 방 가자.
왼쪽 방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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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으로.
아, 밑으로?
아, 이거 보이겠다. 도망가 상아. 나 도망가자 이거. 아이고.
나 도망간다. 아, 죽었다.
이게 왼쪽 방이 이게 미안해. 왼쪽 밑이라고 했었었는데.
에이.
상아 밑으로 왼쪽으로 그냥 내 왼쪽으로 내려가. 왼쪽으로 내려가. 아, 거기 아니라 왼쪽으로 내려가. 싸우면 안 돼. 그냥 가스 맞아도 돼. 우리 가스 맞아도 되잖아.
어.
오케이.
그냥 힐 계속 한다는 생각으로 아래로 더 내려가, 더 내려가. 아예 끝까지 내려가.
이야!
계속 계속 걸어가. 어. 오케이.
피치.
아, 죽었다.
아, 까비. 아, 이게
아, 여기 막힌
근데 이거 버스가 죽었는데?
우리가
길이었네. 오른쪽으로 가도 되는데. 아, 이거 그냥 싸워도 되는데.
아, 1대 3이어서. 나 저 6번 죽이는 중.
죽여줘.
6번은 안 되지.
스토커가 진짜 잡기 어려워.
야, 난리다, 난리야. 와, 잘 버틴다.
와, 또 6번이야?
와. 이 방패 진짜 잘 쓴다. 진짜 잘한다.
진짜.
잘한다. 여긴 못 이기겠다. 딱 봐도.
아, 그니까.
팀합이 너무 좋다. 버티는 게. 프리쇼 때 콩등밖에 못했는데 우리.
아!
와.
나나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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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양,
<laughs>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아, 444 아쉽다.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보유국 우승.
확실히 앞서는 모습을
와, 우주대스타 보유고.
아니, 우리 존겜동, 존겜동.
좋겠동, 좋겠동.
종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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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종겜동.
존겜동.
네, 뭐 화력
다 고생했어.
다들 고생했어.
그니까
아, 나랑 팀원 해줘서 고마워.
우리 뽑아줘서
축하합니다.
뭐야.
고마워.
뽑아줘서 고마워.
불렀는데 와줘서 고마워.
뽑아줘서 고마워.
언니랑 오빠가 팀이어서 다행이야.
어떡해.
진짜 다른 대회들은 원래 1등이야 300인데 우리 1인당 거의 360씩이니까.
그래, 1등도 한번 하고 업적도 달성했어. 나름 나살콩을 꺾은 팀.
진짜.
아, 여한이 없다. 나살콩을 꺾은 팀. 약간 나름 목표였어. 저 팀은 뭔가 이제 안 될 것 같았거든?
맞아. MVP도 싹쓸이하고.
역시 나나양을 가진 팀.
나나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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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나나양.
역시. <laughs>
일단 얘들아 수고했다.
고생했어.
아, 카톡에서 보자.
쉬러 가자. 그래.
안녕. 카톡해.
바이.